안녕하십니까. 프라임 삼육오 수학 삼백육십오 일 수학을 관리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자이스토리 따라하기 고삼 미적분 원입니다. 자, 이십일 번부터 보겠습니다. 자, 이십일 번 보시면 도함수를 이용하여 미분계수 구하기 문제입니다. 자, 에프엑스는 x 절대값 x 더하기 x 빼기 일의 제곱에 대해서 f prime 영은 f prime 일 합의 값을 구하라고 했습니다. 사 점짜리 문제입니다. 보시면 첫 번째 지엑스가, 자, 이걸 두 개로 갈라봤습니다. 지엑스는 x 절대값 x, 에이치엑스는 x 빼기 일의 제곱으로 놓고 두 개를 갈라서 보시면 지엑스는 x 절대값 x, 오른쪽 그림을, 그림을 보시면 저런 형태가 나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에이치엑스를 보시면 x 빼기 일의 제곱이 됩니다. 자, 그러면 그림이 오른쪽 그림처럼 나오겠죠. 밑에 첫 번째, 두 번째. 그러면 이걸 두 개로 가르면 지엑스는 자, x 절대값 x를 x가 영 이상일 때는 x제곱, x가 영보다 작을 때는 마이너스 x제곱. 자, g prime x를 미분을 주면 마이너스 이엑스 지엑스가 나옵니다. 따라서 g prime 영은 영이고 g prime 일은 어, 이가 되겠습니다. 에이치엑스도 가르면 자, x가 일보다 작을 때 마이너스 x 빼기 일의 제곱, x가 일 이상이면 x 빼기 일의 자, 제곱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요걸 마이너스 삼의 x 빼기 일의 제곱, 아, 삼 제곱이었네요. 자, 미분을 하면 마이너스 삼의 x 빼기 일의 제곱, 삼의 x 빼기 일의 제곱이 됩니다. 자, 미분값을 넣으면 영 넣고 이를 넣으면 둘 다 h, h prime 영은 마이너스 삼, h prime 일은 영이 되겠습니다. 그럼 따라서 이제 문제를 푸시면 자, 여기서 두 번째 단계에서 f prime 영, f prime 일을 구한다. 즉 f prime 영은 g prime 영 더하기 h prime 영, 어, 답을 내면 마이너스 삼이 되고요. f prime 일은 g prime 일 더하기 h prime 일, 따라서 대입을 하면 마이너스 일이 되겠습니다. 자, 다른 풀이는 보시면 미분계수를 이용했습니다. 다소 복잡하기 때문에 위에 있는 풀이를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다른 풀이는 자, 범위를 두 개로 갈라서 하는 거죠. 에프엑스를 x는 일 이상, x가 영에서 일까지, x가 영보다 작을 때까지 자, 미분을 준 다음에 각각에 대해서 푸는 방법입니다. 자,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십이 번을 보시면 도함수를 이용해서 미분계수 구하기입니다. 정답률 사십팔 퍼센트 문제로서 에프엑스는 시그마 n은 일에서 십까지 n분의 x n제곱에 대해서 f prime 이분의 일을 구하면 p분의 q가 된다. q 빼기 p를 구하라고 했습니다. 자, 에프엑스를 시그마를 통해서 전개를 해보면 자, 밑에 풀어보시면 x 더하기 이분의 x제곱, 삼분의 x 삼제곱, 십분의 x 십제곱이 됩니다. 자, 이거를 미분을 해주면요. 일 더하기 x, x제곱, 따라서 x 구제곱이 나옵니다. 자, 두 번째 단계 a와 r, 항수가 n이죠. 그럼 일 빼기 r분의 a, 일 빼기 r의 n제곱이 됩니다. f'을 주면 일 더하기 이분의 일, 이 제곱분의 일, 이의 삼 제곱분의 일, 자, 따라서 이의 구 제곱분의 일이 됩니다. 자, 이거를 일 빼기 r분의 일 빼기 r의 n제곱을 두면 자, 이의 구 제곱, 이의 십 제곱 빼기 일이 돼서 p분의 q, 즉 오백십이분의 천이십삼이 나오겠습니다. 빼주면 오백십일이 나오겠습니다.
자, 이십삼 번 보십니다. 자, 도함수를 이용해서 미분계수 구하기 문제죠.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이 아닌 다항함수 에프엑스가 다음 조건을 만족할 때 에프 일의 값을 구하라고 했습니다. 사 점짜리 문제입니다. 자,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x제곱의 에프엑스, 에프엑스제곱은 에프엑스제곱이다. 자, 사라고 합니다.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x분의 에프프라임 x는 사다. 자, 보시면 유리함수 극한의 수렴하기, 자, 필요 충분 조건은 분모와 분자의 차수가 같을 때입니다. 따라서 limit x가 무한대다. x제곱 에프엑스, 에프엑스의 제곱은 에프엑스의 제곱이다. 분모와 분자의 차수가 같아야 됩니다. 따라서 에프엑스 차수를 n이라고 하면, 자, n, 분모의 차수는 n 더하기 삼, 분자의 차수는 이엔이 되겠죠. 그러면 n 더하기 삼과 이엔이 같습니다. 따라서 n은 삼이 되겠죠. 따라서 에프엑스는 삼 차 함수가 됩니다. 에프엑스의 최고차항 계수를 a, 자, 조건 가의 분모와 분자의 최고차항 계수 b를 구하면 a분의 a제곱 빼기 a니까 사가 됩니다. 따라서 a제곱 빼기 오에이는 영, a는 오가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단계 조건 나의 극한값으로 에프프라임 x를 구하면 에프엑스는 오엑스 삼제곱, 비엑스제곱, 씨엑스 플러스 d가 됩니다. 에프프라임 x는 십오 엑스제곱, 이비엑스 플러스 c가 돼서 조건 나에서 x분의 에프프라임 x를 두면 x는 십오 엑스제곱 플러스 이비엑스 플러스 c. 따라서 분모가 영일 때 분자가 영이다라는 걸 이용하면 밑에 보시겠습니다. 자, limit x가 영으로 간다. 십오 엑스제곱, 이비엑스 플러스 c, c는 영이 되고요. c가 영일 때 x분의 십오 엑스제곱 플러스 이비엑스. 자, x가 영일 때 십오 엑스 더하기 이비, 이비는 사가 되겠습니다. b는 이가 되고요. 에프프라임 x는 십오 엑스제곱 플러스 사 엑스, 에프프라임 일은 십오 더하기 사에서 십구가 되겠습니다. 자, 무한대분의 무한대 꼴의 극한값이 계산. 분자의 차수는 분모의 차수보다 크다. 무한대 빼기, 아, 무한대 또는 마이너스 무한대로 발산합니다. 분자의 차수는 분모의 차수가 같다고 했습니다. 최고차항의 계수의 비가 같고 분자의 차수가 분모의 차수보다 작으면 영으로 수렴이 되겠습니다. 자, 이십사 번 문제 보시겠습니다. 곱의 미분법을 이용해서 미분계수 구하기 문제입니다. 자, x제곱 플러스 오, x제곱 빼기 일이다. 에프프라임 일을 구하라고 했습니다. 그럼 따라서 아, 엑스 삼제곱 플러스 오네요. 자, 두 개의 에이비 곱에 대한 미분이죠. 에프엑스는 자, 미분하면 삼 엑스제곱, x제곱 빼기 일이 되겠네요. 다음에 x제곱 플러스, 아, 엑스 삼제곱 플러스 오, 이엑스가 됩니다. 자, 에프프라임 일을 대입하면 계산할 수가 있겠습니다. 대부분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이십사 번까지 했습니다.